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미국과 핵전쟁 관련된 내용을 중심으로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MIT 핵전쟁 권위자 최고 권위자 중에 한 명입니다. 충격적인 경고를 했습니다. 미국은 국제법도 규칙도 폐기했습니다. 자유의 수호자는 마음대로 해도 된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미국의 이제 에프 삼십오 전투기입니다. 물론 뭐 아무리 좋은 전투기도 이런 추락 사고는 있습니다. 이 에프 삼십오는 뭐 단순히 사고가 많이 났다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어떤 근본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에프 삼십오는 특히 미국의 동맹국들이 많이 샀습니다. 한국도 샀죠. 그런데 미국뿐만이 아니라 이 전 세계 미국 동맹국들 에프 삼십오를 산 나라 중에서 이 에프 삼십오를 가지고 고강도 훈련을 하는 경우를 많이 보지 못한다고 합니다. 한번 쫙 날아가는 거 보여주면서 쇼는 합니다. 그런데 에프 삼십오를 이용해서 뭐 공중전 훈련을 한다든가 고강도 훈련을 한다든가 이런 것은 극히 보기 드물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한번 뜨고 나면은 갈아야 될 어떤 부품들이 그렇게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제때 해주지 않으면은 또 사고가 나는 거죠. 이런 여러 가지 문제, 그리고 비용도 많이 듭니다. 그래서 에프 삼십오는 한번 쫙 떠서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새해 한번 떠가지고 독도에 한번 돌고 옵니까? 뭐 이런 식으로 쇼만 한번 하고 또 싹 숨깁니다. 평상시에는 에프 십육이나 에프 십오로 훈련을 하는 거죠. 자, 이 에프 삼십오 정말 이 미국과 주요 동맹국들의 국방력을 약화시킨 주범이 아닌가. 이 에프 삼십오를 장만하기 위해서 많은 국방비를 이제 여기에 쏟아붓습니다. 상대적으로 지상군 전력이 약화되겠죠. 이것이 지금 미국과 동맹국들이 처한 현실이다. 이렇게 이제 미국의 따끔한 충고를 하는 미국인 군사 전문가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니키 헤일리, 니키 헤일리는 뭐 트럼프 지지자이긴 하나 저는 뭐 이 사람을 인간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런데 니키 헤일리가 니키 헤일리가 이제 이스라엘에 가서 중국과 뭐 러시아, 이 이란을 비난했습니다. 다행히 북한은 빼놓았습니다. 북한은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이 니키 헤일리가 미국이 보내준 이제 백오십오 밀리미터 고폭탄이죠. 여기에 서명을 했습니다. 사인을 했죠. Finish them. 끝내버려라. 저놈들을 끝장내버려라. 이렇게 쫙 뭐 네오콘답게 한 줄 쫙 쓰고, 그리고 아메리카는 이스라엘을 사랑해요. 언제까지나. 니키 헤일리. 딱 이렇게 썼습니다. 자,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 외무장관 파르한 왕자죠. 파르한 왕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팔레스타인 국가 없이는 존재할 수 없다. Two state solution을 받아들이지 않는 한 사우디를 중심으로 한 아랍리그 이들은 이스라엘을 인정하지 않을 거다. 국가로서 인정하지 않겠다. 이런 뜻 같습니다. 미국 언론을 보면은 미국이 사우디를 설득했다. 사우디가 뭐 이스라엘을 돕고 있다. 이런 식의 기사가 이제 쭉 올라옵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않은 거죠. 사우디는 자기 나름대로의 길을 가고 있는 겁니다. 뭐 미국 언론을 보고 사우디가 배신했다. 이 아랍 형제, 수니 아랍 형제 팔레스타인을 배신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는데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 문제는 사우디 정권과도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 진짜 이 사우디 왕가가 팔레스타인을 배신하게 된다. 이때는 사우디 왕가 자체가 흔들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사우디도 사우디 국민들의 여론을 이렇게 신경 쓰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아무리 왕조 국가라고 하더라도요. 그리고 이란은 공식적으로 핵폭탄을 갖게 된다고 합니다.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는 이란이 이천십오 년 합의한 이제 한도가 있습니다. 그것의 삼십 배, 그것의 삼십 배의 무기급 우라늄 백사십이 킬로그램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을 가지고는 한 개 핵폭탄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일단 한 개라도 핵폭탄을 만들면 핵 보유 국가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암체어워드가 이런 걸 썼습니다. 옆에 보시면 이제 발틱의 치와와 삼총사들이 있습니다. 뭐 이들이 왈왈 지으면서 발틱 치와와 삼총사가 야, 이제 이 발틱해를 나토가 장악하자. 그래서 러시아 배가 아예 지나가지 못하도록 하겠다. 이렇게 이제 이 치와와들이 크게 떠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덴마크도 맞장구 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암체어워드는 이게 얼마나 웃기는 이야기인지 한마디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들 국가는 군사력이라는 것을 뭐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물론 조금은 있습니다만. 그리고 여기에 뭐 미군 기지가 있다 이런 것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거죠. 바로 이 옆에 러시아의 최정예 부대가 있습니다. 그런 군사력이 있죠. 전쟁이 터지면은 이 발틱 삼국은 순식간에 점령하게 됩니다. 그래서 발틱은 나토의 호수가 될 수 없다는 거죠. 여기 칼리닌그라드도 있고 발틱 삼국도 러시아가 바로 장악해버립니다. 이때는 발틱 이쪽은 이제 나누어 가지게 되는 겁니다. 물론 러시아 해군이 뭐 이렇게 뭐 스웨덴과 덴마크를 뚫고 나갈지 그런 것은 모르겠습니다. 일단 발틱해는 나토의 호수는 되지 않는 거죠. 이 러시아와 반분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암체어워드가 이제 만약 그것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지도를 좀 봐라. 어떤 게 전략적으로 중요한가. 자, 이 러시아 입장에서 전략적으로 중요한 것은 바로 이쪽입니다. 평원입니다. 자, 이 발틱 삼국도 그렇지만 폴란드 그리고 루마니아 다 이렇습니다. 자, 이쪽 지역에 진짜 전면전이 터진다. 이제는 러시아 전력은 이 대륙으로 이제 평원으로 집중을 하게 됩니다. 전략적으로 별 가치가 없다는 거죠. 바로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암체어워드는 미국 합참 출신입니다. 자, 그리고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무기 십만 개를 압수했다고 합니다. 루한스크 지역, 뭐 지금 이 하르키프 주변으로 러시아가 공세를 하고 있습니다. 이 공세를 하고 난 다음에 십만 개 정도의 무기가 있는 그런 이제 무기고를 이렇게 점령을 했습니다. 이 발견을 했는데 러시아군은 십만 개가 넘는 뭐 탄약, 대전차 미사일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 무기고를 이렇게 자-, 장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무기는 전부 이제 러시아군에 <laughs> 이렇게 넘겼다고 합니다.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백 개 이상의 고폭탄, 뭐 엔지니어 폭발물, 대전차 미사일 여덟 개, 그리고 백 개 유탄 발사기, 그리고 십, 십일만 발의 탄약, 뭐 각종 무기, 소화기들 이런 거 십일, 십만 개 이상이 있는데 이것을 이제 접수를 한 거죠. 그리고 러시아군에 인도를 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공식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타스가 이렇게 이제 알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러시아 핵자산 관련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도 어제 뉴스에서 보셨겠지만 두 번째 장거리 이 전략 핵미사일 레이더, 여기에 대해서 이제 공격을 가했는데 일단 실패는 했습니다. 피해를 입었는지 안 입었는지는 알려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일단은 요격했기 때문에 피해는 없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여기에는 영국과 포르투갈이 만든 테이크에버라는 어떤 이제 드론이, 장거리 드론이 이용되었습니다. 당연히 위성을 통해서 이렇게 유도가 되죠. 이 사건이 있고 난 뒤 이 시어도어 포스톨, 이 사람은 엠아이티의 핵무기, 핵전쟁 관련된 최고 권위자입니다. 그동안 이 시어도어 포스톨은 러우전이 터지고 나서 이 미국의 행태에 대해서 강력하게 비판하는 글을 많이 썼습니다. 유튜브에도 많이 나와서 이 러시아를 상대로 대리전을 하는 것의 위험성, 핵전쟁 위험입니다. 뭐 재래식 전쟁에서는 지금 어쨌든 러시아가 이기고 있는데 미국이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미국과 러시아가 직접 충돌한다 혹은 서유럽과 직접 충돌했을 경우 이제 핵전쟁이 터지게 되는 거죠. 그 위험성에 대해서 포스톨 교수는 계속 경고해 왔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번 러시아 핵자산, 이제 핵 레이더입니다. 이것에 대한 공격은 굉장히 심각하다. 그것을 아주 이제 체계적으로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이 그래프를 잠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 십오 도 각도로 위쪽으로 봅니다. 그래서 멀리 이제 대륙간 탄도미사일 이런 게 날라오면은 그것을 감지하는 겁니다. 그리고 잠수함에서 쏘는 잠수함 런칭이나 하는 이제 미사일 있죠. 이 미국 같으면은 트라이던트입니다. 이런 것을 탐지하는 거죠. 그런데 이것이 무력화되면은 물론 이 모스크바에는 별도의 핵 관련된 레이더가 있습니다. 그런데 핵 미사일이 날라오는 것을 탐지하는 시간이 매우 짧아지게 된다는 거죠. 자, 이것이 어떤 위험성을 갖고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설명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핵무기가 날라왔을 때 거기에 대응하는 타임입니다. 그런데 과거에 이제 이 쿠바 사태로 돌아가겠습니다. 이 미국과 러시아가 가장 고민한 것, 가장 고민한 것은 어떻게 하면은 상호 간의 어떤 오판에 의해서 핵전쟁이 일어나는 것, 이것을 막을 수 있는가. 그래서 케네디와 흐루시초프는 핫라인을 만들었습니다. 그 이전에는 핵 관련된 핫라인은 없었다고 합니다. 자, 이 핵을 뭐 테스트한다거나 혹은 핵미사일로 연습을 할 때 핵 관련돼서 오로지 그 용도로만 미국과 러시아가 커뮤니케이션을 주고받는다. 바로 그 핵 관련된 핫라인을 만든 거죠. 그리고 레이건과 고르바초프 때, 이때도 역시 이 문제를 고민을 했습니다. 뭐 당시 이 미국도 이렇게 중거리, 장거리 미사일 이렇게 이제 계속 만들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것이 이제 크게 논의된 것은 레이건 때입니다. 레이건과 고르바초프. 자, 지금 미국도 미사일이 고도화되고 또 러시아도 미사일이 고도화됩니다. 과거에는 막 미국에서 핵 실험을 한다, 뭐 핵 폭격기 훈련을 한다 이러면은 통보를 했습니다. 시간이 수시간이 걸렸습니다. 여러분들의 영화 이 닥터 스트레인지러브죠. 이런 데 보면은 뭐 수시간 동안 이렇게 핵 관련된 회의를 합니다. 이 전폭기가 날아가는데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냐 고민을 하죠.
자, 그런데 이제는 그게 훨씬 더 단축이 된 거죠. 그래서 이 레이건 때 고르바초프와 레이건 이들은 의기투합해서 이제 핵 군축에 들어갑니다. 이것이 사실상 당시에는 획기적인 것입니다. 서로 상호간의 약속을 잘 지켰습니다. 이 인류를 핵전쟁의 공포로부터 이렇게 구해낸 겁니다. 그것이 진정한 미국의 패권을 만든 겁니다. 그런데 지금 미국은 다시 바보 같은 어리석은 짓을 하고 있는 거죠. 이 디어더 포스톨 교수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크라이나인들은 어제 오르스크에 있는 두 번째로 중요한 러시아 핵 전략 이 조기 경보 레이더를 공격했다. 그 전에 이제 며칠 전입니다. 이 아르마비르에 있는 것을 이제 일단 공격을 해서 피해를 입혔습니다. 이 새로 이제 공격한 레이더, 이것이 파괴되었는지 그런 것은 알려지고 있지 않습니다만 일단 멀쩡한 것으로 그렇게 뭐 루머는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 레이더는 인도양을 바라보고 있으며 첫 번째로 손상된 이제 아르마비르 레이더, 이것과 이렇게 뭐 범위가 조금 겹친다고 합니다. 오르스크의 피해량은 제한적일 가능성이 높지만 공격으로 인해서 현재 레이더가 작동하지 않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매우 심각한 상황이다. 미국과 달리 러시아는 전 세계적으로 탄도미사일 공격을 볼 수 있는 우주 기반 위성 경고 시스템이 없다. 미국은 뭐 전 세계 패권국답게 그리고 동맹국이 있습니다. 핵우산을 씌워주는 거죠. 그래서 이 전 세계를 아우르는 탄도미사일 공격을 탐지하는 우주 기반 위성 경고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는 자체 내 러시아 땅에 대한 이제 핵공격 이것에 대응하는 것 위주기 때문에 전 세계를 뭐 볼 필요는 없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중요한 기반 시설에 공격을 가했습니다. 이번 공격으로 이 레이더의 기능에 이제 문제가 생겼다. 이때 손실된 레이더 범위가 있습니다. 지중해와 인도양입니다. 이 모스크바에 대한 공격이 있을 때 이 경고할 수 있는 시간이 크게 단축된다는 겁니다. 러시아는 날라오는 이제 탄두를 볼 수 있는 레이더를 모스크바에 별도로 설치를 했습니다만 충돌 전까지 매우 짧은 시간만 지평선 위에 탄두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포스톨 교수의 추정에 따르면은 러시아가 여기에 대응할 수 있는 시간은 이제 이전에는 십오에서 십육 분입니다. 그런데 이게 십에서 십일 분으로 단축이 된다는 겁니다. 오 분 정도가 단축이 되는 거죠. 모스크바에 대한 핵공격을 탐지하고 이 러시아의 핵심 지도부가 전략 핵무기를 쏠 것인지 말 것인지 이것을 결정하는 시간, 이것이 이제 십에서 십일 분밖에 되지 않습니다. 십에서 십일 분 안에 러시아 최고 지도부는 결정을 내려야 됩니다. 미국과 통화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러시아 정치 지도부는 남쪽에서 미사일이 날라오는데 상황을 평가할 시간이 없다는 거죠. 과거 팔십 년대로 돌아가서 고르바초프와 레이건이 고민했던 것은 당시에 대응할 수 있는 시간이 삼십 분밖에 없었습니다. 이 삼십 분이 너무나 짧다. 그래서 핵군축을 이렇게 해온 겁니다. 그래서 인류를 핵공포로부터 구해냈죠. 이것을 거꾸로 돌린 놈이 조지 더블유 부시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십오에서 십육 분으로 다시 줄어들었습니다.
러시아 지도부에 대한 극도의 시간적 압박, 이것은 치명적인 핵사고의 가능성을 크게 증가시킵니다. 자, 이 블링컨은 우크라이나 와서 우리가 준 무기 마음대로 쏴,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말로 어리석다는 거죠. 이러한 공격이 가지고 있는 위험성, 이것을 인식하지 못한다면 그는 무능하다. 그의 외교팀 전체는 이 위치에서 제거되어야 된다. 위험을 인식하지 못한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실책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엠아이티의 이제 포스톨 교수는 미국에 있는 뭐 당국자, 뭐 장군이든 정치인이든 나에게 문의하라. 자, 나는 여기에 대해서 상당한 지식을 가지고 있다. 상세한 지식을 가지고 있다. 나에게 문의하라. 이렇게 이제 조언까지 했습니다. 자, 그리고 우크라이나는 어떤 독성 물질을 사용하지 않을까 이런 우려를 낳는 이제 그런 기사가 올랐습니다. 일단 러시아 국방부에서 이야기를 했는데 뭐 방독면을 이렇게 많이 요구하고 해독제를 요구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푸틴은 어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키예프 정권과 합의에 도달하는 것이 불가능한 이유. 그들은 합의에 도달하기를 원하지 않는다. 그들은 서방으로부터 어떤 무기를 획득하고 그 무기를 이용해서 전장의 흐름을 바꾸려고 하고 있다. 뭐 사실상 불가능하죠. 작동하지 않습니다. 이런 식의 시도는요. 시도가 많을수록 손실도 더 커집니다. 그런데 이러한 손실은 우크라이나 군대에 유리하지 않는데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가? 지금 우크라이나를 지배하고 있는 세력들, 젤렌스키나 그리고 배후의 미국, 서유럽, 그리고 젤렌스키 옆에 낙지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우크라이나 국민들을 불쌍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거죠. 대포밥으로 보는 겁니다. 이것이 우크라이나의 가장 큰 문제이자 비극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푸틴은 이제 서구 지도자들이 서구가 준 무기로 깊, 러시아 깊숙이 타격해도 좋다, 뭐 이런 시그널을 계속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이 슈톨텐베르크 나토 사무총장이죠. 슈톨텐베르크가 자기가 하고 있는 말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 자신은 이제 푸틴은 잘 모르겠다는 겁니다. 장거리 정밀 무기로 러시아 영토를 공격할 가능성, 뭐 이것에 대한 이야기라면은, 자, 일단 장거리 정밀 무기가 있고 그 다음에 우주 기반 정찰이 있어야 됩니다. 이것은 우크라이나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것이 푸틴의 첫 번째 요점이다. 두 번째 요점은 최종 목표 선택과 소위 발사 임무는 이 정찰 데이터, 이 어떤 이제 정찰 데이터에 의존하는 고도로 숙련된 전문가가 수행하는 겁니다. 자, 일단 기반 시설, 위성이 있겠죠. 그리고 아이에스알 전문가가 있습니다. 이 둘이 결합해서 이제 러시아 영토 깊숙이 타격할 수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에는 이런 자산도 없고 이런 전문가도 없습니다. 스톰 섀도우 같은 미사일 경우는 자, 이 우크라이나 군대가 필요가 없다는 거죠. 즉 나토, 이 무기가, 무기를 제조한 국가들이 바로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죠. 이러한 공격 시스템을 제조한 사람, 그리고 우크라이나 이런 공격 시스템을 제공한 사람, 나토 국가입니다. 미국과 서유럽이죠. 우크라이나 군대는 실제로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어태컴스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입니다. 장거리 정밀 유도 무기에는 우주정찰 데이터와 그리고 아이에스알 전문가, 무기 다루는 전문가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임무, 러시아 영토 깊숙이를 공격하는 것, 이것은 우크라이나 군이 아니라 나토 국가가 직접 수행하는 겁니다. 그들이 보낸 사람들이 수행하는 거죠. 나토 국가의 관리들, 특히 유럽의 소규모 국가에 기반을 둔 관리들은 자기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이해된다. 자, 이들 국가들은 인구의 거의 뭐 대부분이 이렇게 큰 도시에 이렇게 몰려 살고 있습니다. 자, 뭐 핀란드나 이런 데 인구가 많지 않습니다. 스웨덴도 그렇고 노르웨이도 그렇죠. 자, 이런 데는 수도의 거의 인구 절반이 이렇게 몰려 살고 그렇습니다. 거기에는 뭐 이 수소폭탄 한 발이면 그 나라는 완전히 사라지게 되는 거죠. <laughs> 이렇게 이제 푸틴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까불지 마라 이 얘기죠. 핵 강국을 상대로 핵 관련돼서 시비를 거는 것, 이것은 대단히 위험한 짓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이 러시아에게도 위험하고 미국에도 위험하고 서유럽에게도 위험하고 그리고 인류 전체에게도 위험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마이크 존슨 미국 하원 의장은 국제형사재판소를 제재할 계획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스라엘, 특히 네타냐후 몇몇 이제 관리들 여기에 대해서 체포영장을 발부할 경우 아이씨씨에 제재를 가하겠다. 미국과 이스라엘은 자국의 국내법 위에 어떠한 국제기구도 두지 않겠다. 국제법이라든가 국제기구, 국제적인 룰, 이것을 인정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불량 국가의 대표적인 예죠. 자, 이 파이낸셜 타임즈는 이런 기사를 올렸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미국을 비판하는 것 같지만 아닙니다. 이 미국에게 새로운 역할을 부여하는 겁니다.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파이낸셜 타임즈는 이 미국과 이스라엘가 국제법이나 국제적인 어떤 질서, 룰, 이것을 초월해 있다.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 글로벌 룰을 깨는 수정주의. 자, 이 글로벌 룰, 이것도 이제 짐이라는 거죠. 미국은 이미 국제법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국제법 기준, 뭐 질서 이런 이야기를 미국은 하지 않습니다. Law based order죠. 이것을 주장하는 국가들은 뭐 중국이나 러시아 이런 국가들입니다. 이란도 그렇고요. 국제법에 따라서 하자. 그런데 미국은 규칙 기반 질서, 그 규칙은 미국과 서유럽이 제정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도 이제 거추장스러운 겁니다. 왜냐하면 아이씨씨를 제재하고 이런 것은 어떤 그런 규칙도 무너뜨리는 겁니다. 자, 이제 이 글로벌 룰, 규칙을 깨뜨리는 수정주의를 미국이 도입했다. 그러나 이것은 매우 위험한 움직이며, 자, 이 파이낸셜 타임즈는 이것을 비난하기는커녕 미국의 새로운 역할을 부여하는 겁니다. 이제 규칙 기반 질서, 여기에 수용주의를 수용해서 이것도 이제 필요 없는 겁니다. 규칙 기반 질서도 무너뜨리고 대신에 자유세계를 수호한다. 자유세계의 수호자. 자, 이것에 기초해서 마음대로 행동하라. 이렇게 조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왜 위험한가? 미국은 자유세계의 수호자이기 때문에 무자비한 행동을 해도 이제 비난받지 않는다. 뭐 너희들이 뭐라고 떠들어도 우리는 하고 싶은 대로 한다. 왜냐하면 우리는 자유세계의 수호자이기 때문이다.
자, 미국은 도덕적 수준에 있어서 최정점에 있다. 신에 근접하는 그런 도덕적인 존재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외에 있는 모든 국가들은 비도덕적인 국가죠. 자, 미국은 홀로 자유세계를 수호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비도덕적 국가에게 어떠한 행동을 해도 용납된다는 뜻입니다. 바로 이 파이낸셜 타임즈는 놀랍게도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자유세계 수호자로 거듭나서 이 국제법, 국제룰에 이제 개의치 말고 행동하는 그런 나라가 될 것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미국이란 존재는 자유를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도덕적 우위를 주장하고 그리고 모든 족쇄를 풀고 오늘날보다 훨씬 더 자유롭게 행동할 수 있도록 허용되어야 한다. 이런 주장을 이제 파이낸셜 타임즈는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이 주장하는 자유, 세계인들의 눈에는 웃음거리라는 거죠. 첫 번째로 미국은 인구 대비 비율로 봤을 때 세계에서 가장 많은 수감자들을 이렇게 감옥에 가두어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가계부채, 이것도 족쇄죠. 그리고 관대하지 않은 뭐 유급 휴가 정책 뭐 이런 것을 쓰고 있습니다. 뭐 이런 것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제일 밑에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미국은 자유를 위해서 잔약행위를 저지르고 그것을 정당화한다. 그리고 아이씨씨나 뭐 아이씨제이 이런 어떤 판결 이런 데 영향을 받지 않는다. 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분명히 글로벌 사우스는 미국의 이런 태도에 동의하지 않을 것이고 그리고 미국 내에서도 이런 주장에 동의하는 인구는 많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뭐 최근에 이렇게 미국과 뭐 핵 관련된 방송을 만들다 보면은 비관적인 생각을 떨칠 수가 없는데 미국이 그냥 막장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뭐 이러다가 진짜 영화에서 나오는 그런 뭐 심각한 사태가 터지지 않을까 상당히 우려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본 채널은 유튜브 수익 창출 정지로 광고나 멤버십 없이 시청자님들의 후원으로만 유지됩니다. 여러분의 성원은 작은 목소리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